네, 안녕하세요. 천이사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보도록 할게요. 삼성전자 일단 드디어 때가 왔어요. 일단은 삼성전자를 제가 계속 기다리라고 했었습니다. 다 뭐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세 가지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했어요. 일단은 첫 번째 같은 경우는 뭐였죠? 외국인이 들어올 때 외국인의 이 수급이 다시 매수세로 바뀔 때까지 기다려라. 근데 이게 단발성이 아니라 연속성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단기 평선 오일선 안착만 노리지 마라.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같이 종가 기준으로 안착이 됐을 때 그때가 타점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세 번째는 뭐였죠? 말 그대로 에이치비엠에 관련된 공급이 정말 이제 확실시 될 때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중에서 세 번째가 떴습니다. 이거 이제 매수 들어가야 돼요. 그쵸? 자, 일단 삼성전자 기본적으로 이제 이슈 나온 것들은 다 보셨죠? 결과적으로 엔비디아, 그쵸? 이 오 세대 고대 역폭 메모리 HBM 쓰리 팔 단 제품 공급이 거의 확정됐습니다. 일단은 이제 하이닉스랑 마이크론이랑 삼성 이제 거의 삼 파전이 시작되는 거죠. 그쵸? 일단은 이제 이 HBM 쓰리 팔 단이나 십이 단 제품 모두 양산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 주요 고객사의 퀄 테스트, 그쵸? 품질 테스트 이 과정에서 중요 단계를 완료해서 이제 뭐야? 사 분기 중에 판매 확대가 이루어질 것. 세 개 중에 하나가 나왔어요. 오늘부터 분할 매수 들어갑니다. 자, 삼성전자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매수 사인을 외치지 않았죠. 오늘부터 매수를 들어가는데 내가 만약에 삼성전자를 천만 원 들어갈 거야. 그러면 오백만 원, 이천만 원 들어갈 거야. 천만 원 이런 식으로 일 차만 들어갈게요. 제가 항상 매수를 진행을 할 때, 특히 대형주를 진행을 할 때 이제 매수를 두 번 진행하는 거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일 차 분할 매수, 이 차 분할 매수 진행이 되는데, 일단 오늘부터 슬슬 일 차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고, 그러면 이 차 분할 매수는 언제 들어가냐? 나머지 일 번과 이 번이 모두 해당이 될 때 들어갑니다. 그쵸? 일 번이 뭐였죠 아까? 외국인의 수급이 바뀔 때. 그리고 이 번은 뭐였죠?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안착이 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일 번이에요. 근데 일 번이 만약에 진행되잖아요. 그럼 뭐예요? 이 오일선과 이십일선 안착은 분명히 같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두 개가 같이 완료가 됐을 때 그때 이 차 분할 매수 들어갈 거예요. 이게 두 개가 아직 완료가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 분할 매수만 이제 오늘부터 들어갑니다. 자, 일단 이제 기본적으로 이십일선의 이 가파른 하락 조정이 멈췄어요. 그쵸? 이십일선의 하락 조정이 멈췄고, 지금 뭐예요? 슬슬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할랑말랑 하는 중입니다. 할랑말랑. 그쵸? 만약에 이십일선의 횡보를 하려면 이러한 양봉의 흐름이 한 번 정도는 더 나와야 돼요. 그쵸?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돼. 그럼 뭐예요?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완전히 횡보하면서 안착이 되죠. 그쵸?
그리고 이제 외국인 수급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니까 일단은 이제 얘가 칠월달, 칠월달부터 미친 듯이 빠졌잖아요. 그쵸? 누적된 걸로 봤을 때 외국인 같은 경우는 아직은 매도세가 유지가 되고 있어요. 거의 보시면은 일단은 뭐 이제 기관 같은 경우가 지금 최근에 어쨌든 뭐 마이너스 천구백만 주에서 천칠백만 주로 줄었죠. 천오백만 주로 줄었죠. 천사백만 주로 줄었죠. 천이백만 주로 줄었죠. 이게 누적이거든요. 그 얘는 뭐예요? 일단 기관은 매도를 멈췄어요. 매도를 멈추고 이제 매수세로 전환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기관은 볼 필요 없다고 말했어요. 철저하게 외국인 보라고 했어요. 왜? 외국인이 매도세가 커지면서 이게 급락이 나온 거거든요. 이 보면은 칠월 십일일부터 외국인이 원래 누적이 플러스 이백삼십만 주였거든요. 근데 얘가 마이너스로 바뀌었어. 누적이. 마이너스 칠백만 주에서 이천사백만 주로 갑자기 바뀌면서 미친 듯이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쵸? 어. 그리고 지금은 뭐예요? 거의 뭐 천만 주가 넘어갔죠. 그쵸? 거의 지금 뭐예요? 이억 사천만 주예요, 매도세가. 그쵸? 이 이억 사천만 주의 매도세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억 사천만 주의 이 매도세가 줄어서 결과적으로 이억만 주로 줄어야 되고 이억만 주에서 다시 일억 구천만 주, 이 앞자리 숫자가 바뀌어야 돼요. 어쨌든 이 매도세, 누적된 매도세가 멈추고 슬슬 이렇게 기관 때처럼 기관이 마이너스 천구백에서 천칠백, 천오백, 천사백, 천이백 이러다가 뭐예요? 이제 앞에 구백만 주대로 바뀔 겁니다. 외국인 같은 경우는 이거 매수세로 아예 빨간불이 들어올 때 매수를 하려고 하면 뭐야, 이거 늦어요. 그쵸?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이억 사천만 주잖아요. 지금 이게 매도잖아요. 이억 사천만 주가 이거 다시 앞에 일억 구천만 주 이렇게 앞자리 숫자가 바뀔 때쯤에 혹은 이억 사천만 주가 갑자기 이억 이천, 이억 일천, 이억 이런 식으로 연달아서 계속 매도세가 확연히 줄어들고, 매도세가 줄어든다는 건 뭐예요? 매수를 하는 거예요. 이게 누적이잖아요. 그럼 뭐야? 매수를 하, 매수를 연달아 해야 이 누적이 줄어드는 거거든. 그쵸? 저는 그 의미 있는 줄어드는 숫자 구간이 이거 이억 사천만 주가 뭐야? 일억 구천만 주라고 봐요. 이 앞자리 일억만 주로 바뀔 때 이때가 저는 유효하다고 봅니다. 이때 저는 이 차 분할매수 마저 때릴 거예요. 그쵸? 자, 일단 삼성전자가 일단 지금 어쨌든 간에 일, 이, 삼 번의 유효한 구간에 있어서 어쨌든 간에 삼 번이 달성됐어요. HBM 공급에 관련된 부분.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일 차 분할매수 들어가고 남은 이 차 분할매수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 관련해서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고 매수를 만약에 일 차 분할 매수를 하신 분들은 반드시 문자로 매수했다고 알려주세요. 그래야 제가 아, 제 영상을 보고 어느 정도 이러한 부분들을 진행을 하는구나. 그쵸? 그래야 제가 어느 정도 나중에 매도에 관련된 영상 혹은 보유에 관련된 영상, 오늘 주가에 관련된 브리핑을 제가 일일이 말씀드립니다. 그런 부분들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삼성 이라고 보내주시고, 이왕이면 매수하셨으면 평단가까지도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HBM 기본적으로 제가 계속 얘기를 하죠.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계속 디커플링, 같은 반도체인데 디커플링 됐던 이유는 뭐야? 철저하게 HBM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삼성전자가 우상향을 탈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 그쵸? 육만 원대부터 올라갔다고 칩시다. 육만 원대부터 팔만 원대까지밖에 안 올라갔어요. 더블도 안 올라갔어. 그쵸? 똑같은 시기예요. 이십삼 년도 삼월 달부터 제가 본 거예요. 그쵸? 그러면 같은 시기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월 달 칠만 원대였어요. 이십사만 원까지 갔어요. 세 배가 갔어. 그쵸? 삼성전자는 육만 원대에서 팔만 원대까지밖에 안 갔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칠만 원대에서 이십사만 원대 갔습니다. 이 차이점이 뭔가요? 똑같은 반도체인데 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을 공급을 하고 있다 라는 거였고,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을 공급 안 하고 있다 했어요. 근데 삼성전자가 에스케이 하이닉스처럼 이제 공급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야? 이 파동이 나와야 돼. 이 파동이. 세 배간 이 파동이 나와야 된다고요. 공급을 시작한 순간 이제 뭐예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이 급등률이 삼성이 나올 거예요. 똑같이 에이치비엠을 급등한다 치면은 하이닉스보다 이제는 뭐야? 삼성의 탄력이 강할 거라는 겁니다. 이제는 뭐예요? 이제는 삼성을 들어가야 돼. 그쵸? 그전에는 제가 하이닉스 얘기를 했지만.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뭐 하이닉스의 격차가 아직은 조금 크죠. 그렇기 때문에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제가 얘기했어요. 이십사만 원대 이거 찍을 수밖에 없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얘는 이거를 찍고 더 가는 거에 있어서 상승 탄력이 어떻게 된다? 줄어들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둔화될 거라는 거야. 반대로 삼성은 뭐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쭉쭉 치고 나갈 일만 남은 거예요. 왜? 예전에 에이치비엠이 한창 호황기일 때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많을 때 삼성은 이 급등 파동을 못 느꼈잖아. HBM 공급하는 회사 전부 다 개떡상했는데 삼성은 그 떡상이 안 됐잖아. 그럼 뭐야, 이제 떡상이 될 차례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삼성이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삼성이 HBM 공급이 확실시 되면은 그때 베팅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삼성전자가 중요한 게 지금 뭐예요? 이 주가 흐름을 한번 볼게요. 그죠? 주가 흐름을 봤을 때 얘가 어쨌든 간에 뭐 최근 들어서 이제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임원급이 계속 매수했어요. 임원급이. 근데 임원급이 매수해도 계속 떨어졌지. 그쵸? 어떻게 보면은 최근에 임원들이 매수한 금액보다도 우리는 훨씬 더 싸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부터가 일단 뭐야? 이득, 개꿀이라는 거야. 그리고 삼성전자 기본적으로 이제 이 일봉, 주봉, 월봉, 주봉으로 봤을 때 어때요? 주봉으로 봤을 때 우리가 딱 까고 얘기해서 여기 저점 찍혔던 부분, 일, 이, 삼. 그쵸? 지금 뭐예요? 완전 저점 구간이에요. 완전 저점 구간. 이렇게 주봉상의 완전 단기 저점 구간에 찍혀있는 구간이에요. 두려울 게 없다는 거야. 얘가 여기서 하방으로 빠져봐야 얼마나 더 빠지겠어. 그쵸? 이제 뭐야? 상방이 훨씬 많이 열려있어요. 우리가 이거를 월봉으로도 봅시다. 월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어때요? 월봉상 보더라도 얘가 저점이, 그쵸? 여기 만 삼천 원대부터 찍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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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히고, 지금 가만히 보면 뭐예요? 어쨌든 간에 얘는 이때 연도가 이천십일 년도부터죠. 그쵸? 어쨌든 간에 얘는 뭐야? 꾸준히 저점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야. 지금 월봉상으로도 뭐예요? 딱 저점 구간이에요. 저점 구간. 그쵸? 음. 베팅을 해볼만 하다는 거지. 어쨌든 간에 월봉상의 백이십일 선, 장기 이평선 거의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거의 만나는 자리예요. 여기가 이렇게 깨지고 내려올 거라는 생각은 저는 좀 개인적으로 힘든 것 같아. 그쵸? 그럴 가능성은 없을 것 같아. 이 자리가 터치 가능성은 있죠. 그리고 이 자리를 잠깐 이탈했다가 들어올 수 있어. 근데 이 자리를 이탈 추세를 완전히 깨고 이렇게 급락이 나온다? 그래서 다시 사만 원대, 삼만 원대, 이만 원대 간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랑 흐름을 대비해서 우리는 뭐야? 일 차 분할 매수만 하는 거잖아. 두려울 게 없는 구간이라는 거야, 지금은. 삼성전자가 솔직하게 우리 딱 까고 얘기합시다. 여러분 삼성전자 유튜브 많이 보죠? 그쵸? 삼성전자 유튜브 많이 보잖아. 그죠? 근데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계속 얘기하지 않았어요? 이때부터 얘기하지 않았어? 매수해야 됩니다. 진짜 바닥입니다. 매수해야 됩니다. 여기 쓸어 담아야 됩니다. 오에스 안착 대박입니다. 무조건 쓸어 담으세요. 개소리잖아. 계속 급락했잖아요. 결과적으로는 뭐예요? 제가 얘기했던 그 추세까지 왔잖아요. 여기서 유일하게 계속 아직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외친 사람이 딱 저 하나입니다. 나머지는 그냥 계속 매수하라고만 외쳤어요. 결과는 뭐야? 주가 박살이야. 그쵸? 매수하라고 주가 박살났는데 뭐야? 거기에 대한 책임 안 지고 마치 그 전에 매수하라고 했던 거. 그쵸? 나는 그러지 않았다는 듯이 계속 지금이 저점 매수래. 저점 언제까지 저점 매수인데? 제가 이번에 매수 처음 얘기합니다. 그쵸? 자, 삼성전자 지금부터는 일단 일 차 분할 매수 들어 그 얘기를 제가 했죠. 지금부터는 제가 어느 정도 이제 대부분이 이제 거의 뭐 문자 브리핑 위주로 조금 많이 할 거예요. 그리고 어쨌든 간에 내 영상을 참고해서 매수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제가 계속 영상을 찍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내가 지금 평단가가 이 정도인데, 그쵸? 추가 매수할 비중이 있는데 혹은 추가 매수할 비중이 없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상황 저한테 한 번만 문자로 상황 알려주세요. 그거에 맞춰서 제가 한 번 더 답장을 드릴 거고 영상을 찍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제 구독자분들 제가 매수 타점 오면은 제가 알려드리겠다, 그리고 영상 찍어 드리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오늘 얘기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하신 분들 마찬가지로 평단가 문자를 주세요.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지금부터 삼성전자 제대로 한번 주가 우상향 노리고 수익 먹어보겠습니다. 삼성이라고 문자 주셔서 이러한 대응들 단체 문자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항상 이제 매집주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죠? 일단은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미국 대선주에 관련된 종목을 이제 매집을 시작을 했고, 제약 바이오에 관련된 종목을 또 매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종목이 오픈됐는데 아직 팔지 않은 것들도 있죠. 뭐 펩트론이라던가 블루엠텍이라던가 알테오젠이라던가 이러한 종목들은 다 실제로 제가 영상에서 찍어 드리는 것들도 있고 영상에서 찍지 않고 히든 종목으로 진행을 하는 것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도 제가 얘기했던 부분이 뭐라고 얘기했죠? 이거 권리락 이후에 매도 여부를 결정한다. 권리락 이전에 저점 매수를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던 게 이제 구월 구일 날 사만 천육백 원에 매수가 들어갔는데 실제로 이제 계속 매수를 하라는 얘기는 제가 이렇게 팔월 이십일일부터 얘기를 했습니다. 그쵸? 이 내용이 진짜라는 거 한번 들어보세요. 급등이 나왔던 자리, 그 급등이 나오면서 돈이 들어온 구간에 어디? 시가 부근의 자리예요 또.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실질적인 사인은 이제 이런 구간에 나갔는데 이 내용은 펩트론뿐만이 아니라 뭐 블루엠텍, 그죠? 여기 위에 뭐 대원전선, 그리고 그 위에 대한전선 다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리고 이거를 매수뿐만이 아니라 제가 매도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사실상 일월 십일일 날 구천십 원에 나가고 거의 수익률이 얼마에 나갔죠? 만 구천 원. 그쵸? 거의 뭐 더블 넘게 수익을 봤어요. 이러한 내용들도 여기 똑같이 영상 인증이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 얘기하죠. 이월, 이월 오일 날, 여기 일월 십일일 날 찍은 영상인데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근데 어차피 지금 이 영상 보면은 구매 안 했을 거야. 그쵸? 이전에 제 영상 봤어도 어떻게 일단 기다렸을 거죠. 지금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돼요. 얘기를 하죠. 자, 실제적으로 대한전선 역시도 주가 급등이 어떻게 갔나요? 일월 십일일이면 일월 달이 여기입니다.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미친듯이 급등을 했어요. 이 파동이. 마찬가지로 펩트론 역시도 결과적으로 제가 찍어드렸던 영상 요런 구간이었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죠? 딱 권리락 나오면서 정말 급등 파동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다 매수와 매도에 관련된 가격 전략을 잡아드리고 실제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매도 같은 경우도 제가 고점 매도 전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일월 십오일 날 만 삼천칠백사십 원에 매수를 해서 이월 이십삼일 날 사만 칠천 원에 매도를 하죠. 에브리봇 역시도 여기서 제가 얘기하는 게 이월 이십일 날, 이월 이십이일 뭐라고 얘기합니까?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내일이다. 장 끝나고 영상 찍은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다섯 시 십이 분에 찍은 영상이에요. 에이치티에스상 이미 주가가 종료되고 찍은 영상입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단기적으로 내가 보는 사람이야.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얘기를 하죠. 에브리봇이 실질적으로 제가 매도 사인이 나간 뒤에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보시면 이월 이십이일 다음날 제가 매도하라고 얘기를 하죠. 그쵸? 딱 보면은 이월 이십이일이 언제다? 이날입니다. 다음날 매도하라고 얘기합니다. 다음날 주가 신고가를 찍어요. 이날 다 매도를 했겠죠. 그 다음날 어떻게 되나요? 하한가를 가요. 이런 식으로 매수만큼이나 중요한 게 매도예요. 자, 근데 우리가 매수나 매도를 장중에 하나요? 아니면 장 끝나고 하나요? 대부분 장중에 하죠. 근데 이 영상이라는 게 장중에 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영상을 촬영을 다 끝나고 편집이 끝나고 썸네일을 만들고 제목을 만들고 업로드도 하다 보면은 장이 장중 실시간이 아니라 몇 시간 뒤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상승이든 하락이든 이미 파동이 다 나온 뒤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구독자분들이 조금 더 빠르게 이 매수와 매도에 관련된 가격 전략을 받을 수 있게 제가 이렇게 단체 문자로 혹은 텔레그램으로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내가 만약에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꼼꼼하게 매수와 매도 사인을 아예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서 이러한 수익률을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러한 매집주들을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구독자를 유입시키기 위해서, 기존 구독자를 관리하기 위해서, 저의 목적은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이 돼요. 조금 더 구독자를 빠르게 모아서 십만 채널까지 빠르게 달성하고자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 부분들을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수익을 같이 공유하면서 드릴 예정이니까 공일공 삼이일 오이사팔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러한 내용들 전부 다 이렇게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뭐 이렇게 이게 이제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 제가 이제 수익이, 수익을 냈던 내역이고, 그리고 여전히 이러한 매집주는 시월에도 십일월에도 십이월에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제가 매집주를 많이 나가지 않아요. 구월달 같은 경우는 두 종목 나갔고, 시월달 같은 경우도 현재 두 종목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팔월달에는 증시가 미친듯이 급락을 했던 시기라 한 종목이 나갔고요. 이런 식으로 말 그대로 내가 무작위적으로 이미 사라는 거 다 샀는데 계속 매수 문자 나가라는 그러한 것들을 진행을 하지 않아요. 어느 정도 기존에 나갔던 종목들이 매도 처리가 되면 그 다음에 매수 종목이 나갑니다. 그리고 그러한 종목들도 최소 수익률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많게는 제가 뭐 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까지도 보고 있어요. 이제가 이십삼 년도에 나갔던 종목들 같은 경우도 역시나 수익률이 딱 하나의 종목만 손실이 나고 나머지 전부 다 올 수익을 냈습니다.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손절한 종목은 없어요.
이십삼 년도에도 이 손절한 종목이 딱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손절되고 나머지가 올 수익입니다. 그쵸? 이 수익이 날 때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기본적으로 제가 어느 정도 다 텔레그램에서 브리핑 역시도 자세히 드려요. 예를 들어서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거의 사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났는데 이러한 종목도 제가 유월 십육일 날 나간 종목이거든요. 근데 유월 십육일 같은 경우도 한번 보세요. 유월 십오일 날 이렇게 상세 브리핑을 먼저 나갑니다. 보이시죠? 에스티엑스 상세 브리핑. 오늘은 제이의 이수화학, 이수 스페셜 케미칼 될 수 있는 종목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뭐 일정 매매이다 하면서 이 상세 브리핑 내용이 굉장히 길죠. 굉장히 길죠. 이런 식으로 상세 브리핑, 종목에 관련해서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상세 브리핑이 나가고 다음날 유월 십육일 날, 그쵸? 요런 식으로 에스티엑스 이렇게 아예 매수가와 비중이 나갑니다. 그 전에 상세 브리핑을 나갔기 때문에 추천 사유 역시는 이렇게 간단하게 나가죠. 이러한 상세 브리핑을 제가 텔레그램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매집주, 저 천이서를 구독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어차피 무료로 진행이 되는 거 정말 이렇게 종목이 가는지 안 가는지 확인이라도 꼭 해보시길 바래요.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우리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제약바이오 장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장세를 계속 가져갈 예정이에요. 언제? 금리가 지금 꼭대기에서부터 인하로 가는 스탠스잖아요. 그러면 금리 인하 막바지까지 오고 금리 인하에서 다시 금리 인상에 관련된 스탠스를 논의할 때 그때가 제약바이오가 끝물이에요. 그때까지는 제약바이오가 여전히 시장 강세로 돌아가면서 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장세 여전히 제가 매매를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어쨌든 간에 십일월까지는 결과적으로 미국 대선이에요. 미국 대선이 트럼프가 되느냐 해리스가 되느냐에 따라서 시장의 주도자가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는 고집을 하지 않고 유연하게 이 지지율들을 보면서 누가 어디 쪽이 어느 당이 정책이 당이 진행될 건지를 보면서 제가 유동적으로 빠르게 매수 매도 가져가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거고, 미국 대선이 끝나면 그 다음은 우리는 한국 대선을 준비를 해야 돼요. 내년 총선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란 말입니다. 그렇죠? 미국 대선이 끝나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한국 대선이 예정되어 있어요. 그거에 관련된 주가 흐름은 내년부터 내년 초부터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거기에 관련해서도 미리 플랜을 제가 다 짜놓고 있어요. 농사를 그냥 혼자 지으시지 마시고 저 천이서와 함께 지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고의 승기 수익률을 안겨드릴 거예요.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단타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이렇게 그냥 장전에 여덟 시 오십육 분, 오십구 분, 오십이 분, 오십팔 분 이런 식으로 장전에 제가 이렇게 종목들을 어느 정도 픽을 하나 드립니다. 손절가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를 잡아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기는 아홉 시부터 열 시, 열 시가 이후로 지나가지 않게 열 시 이전에 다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쵸? 예를 들어서 뭐 여기 동방이라는 종목, 그죠? 그리고 여기 예를 들어서 뭐 플리토, 여기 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여기 뭐 코리아 에프티, 이러한 종목들 마찬가지로 종목이 다 실제로 나갑니다. 그쵸? 예를 들어서 여기 뭐 이제 동방이라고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그쵸? 동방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여기 일월 십오일 날, 일월 십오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기 동방 시장가 똑같죠? 여덟 시 오십육 분 아홉 시 이전에 매수가를 걸어놓죠. 그리고 동방 삼천에 매도 걸어놓습니다. 아홉 시 사 분에 얘기하죠. 실질적으로 열 시 이전에 체결이 되죠. 이런 식으로 단타가 계속 진행이 돼요. 그쵸? 여기 뭐 베셀이라는 종목도 보이는데 베셀까지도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베셀 이라는 내용은 검색을 해보면 여기 또 똑같이 나오죠. 똑같이 베셀 여덟 시 오십육 분에 시장가 주문 걸어놓고 아홉 시 사 분에 베셀 매도 가격 걸어놓고 아홉 시 오 분에 베셀 체결이 되고 십오 퍼센트 수익을 얻고, 그쵸? 이러한 부분들도 계속 단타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러한 부분들 역시도 원하시는 분들은 단타를 드립니다. 혹시라도 단타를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단타라고 보내주시고, 매집주와 단타 두 가지를 다 원한다 그러면 매집, 단타를 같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이 되는 거고, 제 채널의 목표는 말 그대로 구독자가 십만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때까지는 계속 어느 정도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공일공 삼이일 오이사팔로 매집 혹은 단타라고 보내주셔서 이 매집주와 단타 종목 꼭 받으시고, 제가 종목별 대응도 따로따로 다 해드리는 거 아시죠? 그 종목별 대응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관련된 대응들, 최고의 매도 대응, 그쵸? 마찬가지로 플러스로 새로운 종목들 이제는 혼자 하지 마시고 저 천이서와 함께 하세요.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잠시 멈추시고 이쪽으로 단타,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 종목들 빠르게 다 받아가면서 수익률 극대화시키기 바랍니다.